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입니다 1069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재레 마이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호도 보라. 아이, 내가 엠 있다. 어게인스디 너를 대적해서 오오. 지스토로잉 마운틴. 파기하는. 산들이여 셋 말씀하셨다 덜로울드 여호와께서 위치 이게 산을 얘기하는 거죠. 그것은 디트로이스트 파괴한다. 오디얼트 이온 땅을 and 그리하여 아이 내가 요 스트레치 아웃 뻗을 것이다. 마인 핸드 내 손을 뻗은 위에 And 그려야 roll down on 굴러 내릴 것이다. The 너를 from the rocks 그 바위 위에서 and 또한 you make 하게 할 것이다. The 너로 하여금 burnt mountain 어, 불타버린 산이 에, 되게. 또한, they, 그들이, 혀, not, t a 취하지 못할 것이다. 디 너에게, 어 stone, 돌이, 무슨 돌이냐면, for 널 모퉁이 돌이죠. 또한, 어 s t 무슨 돌이냐면, for f o u n d a t i o n 주춧돌이죠. But, 오히려, 다우, 내가, 제어드 비데서 레이트 황폐하디고, forever 영원히, 세트 말씀하셨다, 돌로드 여호와께서 세 세워라 업까지죠. 어, 이 너는 어 샌달드 깃발을 인너랜드 그 땅에 그리고 블로옹 불어라 더 트럼펫 나팔을 among t h 그 나라들 가운데, 프리페 p a 준비하라, 더 네이션스 그 나라들을 어게인 i n s 그녀를 대적해서, 베빌론을 얘기하는 거죠. 고그 불러 모아라, 투게더 서로를 어게인 i n s 그녀를 ,을 대항해서, 그 대적하는 그 그녀가 누구냐면 더 킹덤 서브 에라라트 에라라트 왕국인 그녀를 대적해서 마이니 마이니와 앤 에스테나즈 에스테나즈가 어포인트 어 지정했다 어캡틴 장군을 어게인스헐 그녀를 대적해서. 역시 베빌론을 얘기하는 거죠. Cause 할 것이다. The horses 말들이 to come up 올라오게 as the rough c u r p e l e r s 모처럼 그 어, 거친 벌레들처럼 prepare 준비하라. 어게인스트 헐 그녀를 대적한 바빌론이죠. 더 네이션스 그 나라들을, 더 킹스 오브 더 메데스 메데스의 왕과 함께 이제 이게 페르시아가 메데스하고 연합하는 왕국을 이루게 되죠. 더 캡틴스 데어럽 그곳의 장군, a 그리고 오더로스 데어럽. 그곳의 모든 통치자들, and 또한, all the land of his dominion, 그의 영토 안에 있는, 그, 그니까, 지역 안에 있는 모든 영토들이, and 그리하여, the land, 그 땅이, shall tremble, 떨고 and sorrow, 슬퍼하게 될 것이다. For, 왜냐하면, every purpose, 모든 목적이 of the Lord, 여호와의 모든 목적이, 이게 주어져, h a v e be performed, 완성될 것이기 때문에, against babylon, 바벨론을 대적해서, To make 하게 할 것이다 The land of Babylon 바빌론의 땅으로 하여금 A desolation 황폐하게 Without an inhabitant 어떤 거주민도 없도록 The mighty men 용사들이 Of Babylon 베빌론의 have a forborn 억제되게 될 것이고, to fight, 전쟁에서. 그래야 대의 그들이 have remained 남아있게 될 것이다. In their hoes, 그들의 그 막사 안에, their mate, 그들이 그들의 용사들이 에서 f a v 무력하게 되고 대이 그들이 b e c a m 뭐처럼 될 것이다. 뭐처럼 위민 여인네들처럼 대이 그들이 h v e 드 태워 버릴 것이다. her d w e l l i 그들의 거주 지역을 또한 her b a r t 대문의 빗장을 얘기하는 거죠 들이 are broken 부러지게 될 것이다 one post 체부가 shall run 달려갈 것이다 to meet 만나기 위해서 이 지금 부사로 쓰였지만 m 트가 원래 동사라고 보면 언어들이 목적어가 되겠죠 다른 체부를 만나기 위해서 And 또한 One m e 한 전령이 to Meet a n 다른 전령을 만나기 위해서 그들이 왜 그렇게 달려가느냐 면쇼 보여주기 위해서 더킹 e 브 i 빌론 그 베빌론 왕에게 뭐를 보여주냐 히스리 그의 도시가 이제 테이큰 함락되었다는 것을 at one end 단방에 또는 끝내 a 또한 대 e 로 바로 이것을 지금 보여준다는 거죠. 이거 지금 병치되고 있는 거죠. 더패 e p a s 행인들이 are stopped. 끊어지고. And t h e l e 갈 때가, 갈 갈대 때를 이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목적이니까요 그들이 have b u r n 태워버렸다는 거예요. The fire, 불로. 앵클이하여, 더 미노브월, 전쟁의 용사들이 아브라이트드 공포에 질리게 될 것이다. 볼 왜냐하면, 덫을 그렇게 세트 말씀하셨기 때문에, 더 롤드 여우와 어브호츠 만군의, 더가로브이즈라여 이즈라여여 하나님, 이게 지금 동격이죠? The door of a babylon. b a b 의 딸들이, 이제 like, 뭐, like 이 뒤에 있는 것처럼 된다는 거예요. 뭐처럼, 뭐, dressing floor. 타장마장처럼. 그, 것이 이제 time. 때가 되었다. 어떤? 드레스. 떨굴. 헐. 베빌론이죠. 베빌론을, 그, 낫가리에서 알곡을 떨구듯이, 그 떨굴 그런 시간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 또, 바로, a little while. 잠시 후면, and the time of her harvest. 그녀에 대한, 그러니까, 베빌론이죠. 추수의 기절이, m 컴, 들이닥칠 것이다. 네브카드나젤, The king of babylon. 베빌론왕 네부카드나자르가 has devoured, 먹어치웠었다. 미 나를. 이 그가 네부카드나자르죠 has crushed, 깔아뭉갰다미 나를. 이 그가 네부카드나자르로 had m e s s e 만들었다. 미 나를. an empty vessel, 빈 그릇처럼. He, 그가 내부카자는 자로죠 has swallowed, 삼켜버렸다, 나를 swallowed up까지죠. like a dragon, 용처럼. He, 그가 내부카자는 자로죠 has feared, 채웠다, his belly, 그의 배를 with m a delicate, 나의 귀중한 것들로. He, 그가 has cast out까지죠. 집어 던져 버렸다. 미나를 그러니까 바깥으로 집어 던졌다는 거죠. 더 o l e n 스그 폭력이. 어, 실제는 여기 지금 비동사가 빠진 거죠. 돈, 행해진 투미, 나에게, 앤트마이, 플 s 시 나의 동족에게. 이게 큰 주어죠. 비 잊게 될 것이다. 어폰 베빌론, 베빌론 나라 위에, 그러니까 베빌론이 나한테 했었던 그와 똑같은 일이 바벨론한테 일어날 것이다라는 얘기죠. 휴어 할 것이다. The i n h a b i t a n t of z i o 자이언의 거주민들이 say 말하게 될 것이다. And 또한 마이 블러드, 나의 친족들이 어펀드인 헤비턴츠와부 켈디아, 켈디아에 있는 살고 있는 나의 친족들이죠. 그들이 셔, 얘기할 것이다. 셔가꽤 세이죠. 누구에게 제루살렘, Jerusalem, 제루살렘에게 얘기하게 될 것이다. Therefore 그러므로 thus 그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Behold, 보라, I negare a plead, 들을 것이다, I cause 너희 소원을, 소송이란 뜻이죠. And 그리하여 take, 취할 것이다, vengeance, 복수를 for the not only 해서 And 또한, 아이, 데가 dry up, 말려버릴 것이다. 헐시, 그녀의 바다를. 베빌론의 이 바다라고 하는 것은 꼭 바다, 아, 일 수도 있지만은, 여기서 유프라테스 강을 포함하는 것으로 봐야죠. And 또한, make, 할 것이다. r 스프링스, 그녀의 샘들을. 베빌론, 땅에 있는 샘을 얘기하는 거죠? dry, 말라버리게. and, 그리하여, 베빌론, 베빌론 왕국이, 혀비캠 힙스, 돌무더기가 되고, 어, dwelling place, 거주지가 되는데, For Dragons 용들의 거주지가 되고 On Estonishment 깜짝 놀라는 그러한 곳 City고 And on Hishing 말을 잊지 못하는 곳이 되고 Without an inhabitant 한 사람의 거주민도 없는 그런 땅이 될 것이다. 대 y 그들이, s h a roar, 울부짖을 것이다, together, 서로 간에, like lions, 사자처럼. 개그들이, shall ear, 외칠 것이다, as lions, weops, 사자, 새끼들처럼. In their heat, 그들의 열 안에서 아이 내가 will make 만들 것이다. their fish 그들의 연회를 and 그리하여 아이내가 will make 하게 할 것이다. them 그들과 하여금 drunk 취하게 만취하게 연위석에서 만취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That, 그리하여, take the dream a w a rejoice. 즐거워하고, and sleep. 자게 되는데, a perpetual sleep, 영원한 잠에. And, 그리고, not wake, 깨어나지 못할 것이다. That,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여기서 히트는 한의 일종의 그 화로 뭐 이런 것으로 보면 되죠. 해서 이제 부엌으로 말하면 아궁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네가요 브링 데려올 것이다. 댐 그들을 다운 그러니까 그 내려가게 할 것이다라는 거죠. like lambs 양처럼 to the s l a u g h e r 그 도살자에게 건네지는 양처럼이죠. 또한 like a rams 그 새끼 양 같은데 어떤 새끼 양이냐면 with h e goat 그수 염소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는 그 새끼 양 같은 하우 어떻게 이제 되었느냐 쇠삭 쇠삭이 케이큰 사로잡히게, 엔또한 어떻게 이제 되었느냐 더 프레이즈 업더호 얼드. 온 땅의 찬송 소리가 놀라는 놀라움이 되게 되었느냐. How 어떻게 이제 되게 되었느냐. 베빌론이 b e c o an astonishment, a s t o n i s h m e n t 그러니까 깜짝 놀랄 일이 되게. Among the nations, 그 나라들 사이에서. 더 씨. 바다가, 이제, 커머프 몰려올 것이다. u p 베빌론, 베빌론에. 시, 그, 바다죠. 이제, 커벌드. 아, 다시. 요, 요게, 요, 베빌론이죠. 좀, 저, 정정해 주세요. 베빌론이, 이제, 커벌드. 뒤덮일 것이다. The multitude of the waves. 그 바다의 파도들에, 여기서 파도가 여러 개가 겹쳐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 파도들에 의해서. 헐 시리즈, 베빌론의 성업들이죠. 아로, 데솔레이션, 황폐한 곳이 되고, 어, 드라이랜드, 메마른 땅이 되며, And the wilderness, 광야가 되고, 어, land, 이러이러한 땅이 될 것인데, 어떤 땅이냐면, 그곳에, no man, 그 누구도, 되어, 거주하지 않는 땅이 되고, 나이들 또한, to, 하는, any son of man, 그 어떤 사람도, 두 어, 패스죠, 지나가지 않는, Dear 그 옆을. 그런 땅이 될 것이다. And, 결국, I 내가, y punish, 벌할 것이다. Dear. 베빌론 신을 얘기하는 거죠. i 베빌론. 베빌론의 Dear를. And 또한, I 내가, y bring f o r t h 끄집어낼 것이다. Out of h i 그 입에서. 데트 그것을. 네, 그것이 어떤 거냐면, 바로, 이게 목적어죠. 그가 has swallowed up, 삼켰던 그것을. swallow의 목적어의 위치고, 위치가 요데트죠 그러니까, 베빌론이 꿀꺽 삼켰던 것들을 토해내게 할 것이라는 거죠. n 또한, the nations, 그 나라들이, shall not flow 흐르지 못할 것이다 together 서로 간에 any more 더 이상 원 n t o him 그에게 그러니까 조역이 안된다는 거죠 그렇다 더 war of Babylon 베빌론의 그성 벽들이 shall fall 무너져 내릴 것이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는 2 0 개의 벌스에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재레마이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 레 a y for 레인 r a Thank you.